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? 자동차 엔진 오일을 갈기 위해서 저는 정비소에 찾아갔습니다. 정비사는 이렇게 말했어요. 바퀴 하나에는 바람을 더 넣어야 하고 또 다른 바퀴에는 바람이 너무 많아서 좀 바람을 좀 빼야 합니다. 그리고 또 오일 체인지도 해야 되고 다른 여러 가지도 정비해야 하기 때문에 한 1시간 정도는 걸리겠습니다. 라고 말해 주어서 저는 정비소 휴게실에 앉아 있다가 조금 지루해서 옆에 있는 커피 파는 데 갔습니다. 그래서 커피도 먹으면서 쉬고 있는데 정비사가 말해주었던 그 400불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아깝기도 했어요. 그러나 정비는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냥 그렇지, 해야 될 일은 해야지 <laughs> 그렇게 하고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. 정비를 마치고 난 그 자동차를 타고 집에 오는 길에 자동차가 잘 달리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정비는 해야 되겠구나 하고 다시 생각했습니다. 그러면서 저는 저의 영혼의 정비소는 어디일까 하고 또 생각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. 기도는 제가 회개할 수 있는 장소였고 또한 감사드릴 수 있는 장소였기 때문입니다. 우리 주님께서는 부족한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저에게 몸과 마음을 다 주셨는데 저는 주님 앞에 회개하는 일뿐이 없었습니다. 동시에 저는 그렇게 저를 사랑해 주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. 회개하고 감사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영혼의 자동차 정비소 같이 영혼의 정비소였고, 그리고 그러한 장소를 저는 늘 간직해야 합니다.
자동차 정비를 위해서 제가 400불을 치르는 값이 필요했듯이 나도 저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그 값을 치루어야 하죠. 바로 그것은 저의 희생입니다. 언제나 저는요, 이 희생이라는 그 말을 생각하면 이웃을 돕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했던 한 친구가 늘 제 생각에 떠오릅니다. 그 사람은 아프리카에 가서 고아들을 위해서 그들이 살 수 있는 집을 지어주고 왔습니다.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더라고요. 은혜는 진실로 귀한 일입니다. 우리 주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신 것은 한이 없으시지요. 당신의 생명까지 주셨으니까요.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려면 저의 희생도 있어야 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. 지혜 있는 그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. 누군가 널 위하여 기도하시네. 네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귀하신 여러분 위에 그리고 자녀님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